군대 괴담은 진짜 겪은 사람이 많아서 더 무섭습니다. 어두운 초소, 낡은 막사, 낯선 목소리 다 겪어봤다는 사람이 많죠. 특히 전방 GOP나 비무장지대 야간 근무 중 겪는 이야기가 유명합니다. 가장 흔한 패턴은 분명히 혼자 근무 서고 있었는데 상황실에서 왜 두 명이 있냐고 물어옴. 혹은 같이 근무하던 선임이 귀신을 보고 뛰쳐나가고 초소엔 또 그 선임이 그대로 있음. 또 다른 사례로는 초소에서 수류탄을 음료수 캔으로 착각해 건네려던 병사를 선임이 말려서 목숨을 건진 일화도 있습니다. 공군 훈련소에선 군화귀신이라 불리는 전설도 전해집니다. 자살자의 군화를 버린 뒤부터 한쪽 군화만 신은 귀신이 나타났다는 이야기죠. 어떤 부대에서는 새벽마다 초소 근처 나무에서 누군가 서 있는 걸 봤다는 보고가 이어졌는데 그 자리가 원래 무덤이 있던 자리였고 공사 중에 무덤을 파헤쳤다는 말도 나옵니다. 또 어떤 경우는 ORE 검열 기간 중 초소를 점검하러 온 간부가 외부인의 발자국 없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검은 실루엣을 보고 다음날 초소를 아예 폐쇄해버린 경우도 있었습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스트레스, 피로, 어두운 환경이 원인이겠지만 군대라는 장소 특유의 분위기와 격리된 생활이 괴담을 더욱 현실처럼 만들죠.